견갑이 하강되면 상완골 자체가 불안정성이 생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제가 없는 그림 실력을 한번 뽐내 보겠습니다. 원래라면 우리 이게 맞나? <laughs> 자, 견갑골이 이렇게 있습니다. 견갑골이 이렇게 있고, 자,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관절면이 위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위쪽으로 향해 있고, 거기에 상완골이 이렇게 잘 그린 것 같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원래라면 이렇게 이 관절 자체도 원래 불안정한 관절이에요. 다른 근육들과 인대들로 인해서 이렇게 걸터 있는 관절인데, 그나마 관절면이 위쪽으로 이렇게 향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걸터 있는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근데 떨어져 있는 사람들은 관절면 자체가 위쪽으로 향해 있지가 않아요. 약간 뭐 이렇게 돼 있거나 아래쪽으로 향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하방회전이 되어 있다면 정말로 아래쪽으로 관절면이 향하고 있겠죠. 그러면 이 근육, 이 뼈 자체가, 이건 더 잘 그린 것 같아. 이 뼈 자체가 이 상태에서, 아이고, 이 상태에서 더 밑으로 떨어지는 힘을 받게 되는 거예요. 걸터 있는 요 모양이랑, 그리고 안 걸터 있는 모양, 그리고 거기에다가 그래비티, 우리 중력이 이렇게 작용을 하죠. 중력이 작용을 하는데, 그나마 걸터 있을 때는 괜찮은데 안 걸터 있을 때는 중력에 그대로 노출이 되면서 떨어지게 되겠죠. 그림을 그리고 보니까 정말 형편이 없네요, 이게. 자.